안녕하세요. 음악 수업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날 노래를 부를 거예요. 어린이날 노래. 자, 5월에 배우는 노래죠. 악보 공유해 줄게요. 어린이날 노래. 자, 제목은 어린이날 노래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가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자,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1절 가사예요. 자, 4분의 2박자로 조금 빨라요. 자, 리듬 한번 들어보세요. 날아라 새들아. 여기까지. 날아라 새들아. 너무 쉽네. <laughs> 시작. 날아라 새들아. 근데 음정은 쉽지 않다는 거. 아가 음정이 두 개인데 들어보세요. 한 번 더. 날아라 새들아 하고 열어야 돼요. 입을 열어야 높은 음정이 나요. 자, 같이 갑니다. 시작. 날아라 새들아. 한 번 더. 시작. 날아라 새들아. 이렇게 고음을 부를 때는 눈도 크게 뜨고 <laughs> 입도 크게 벌리고. 자, 시작. 날아라 새들아. 자, 푸른 하늘을 음정 들어보세요. 아니, 음정이 아니라 리듬. 푸른 하늘을, 푸른 하늘을. 한 번 더. 푸른 하늘을. 해봅시다. 시작. 푸른 하늘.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음정 갑니다. 잘못 쳤어요, 선생님이. <laughs> 다시 들어요. 한 번 더. 푸른 하늘을. 한 번 더. 푸른 하늘을. 됐죠? 시작. 푸른 하늘을. 한 번 더. 푸른 하늘을. 오케이. 자, 그럼 두 개 연결해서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아, 이게 쉼표가 없어. 그래서 숨 많이 쉬고 가야 돼. 자, 시작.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자, 숨 안 쉴 수 있죠? 하나, 둘, 시작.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숨 쉬고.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리듬 갑니다. 달려라 냇물아. 시작. 달려라 냇물아. 아, 리듬은 너무 쉬워. 자, 음정 들어요. 다시 한번.
한 번 더. 달려라 냇물아. 시작. 달려라 냇물아. 한 번 더. 달려라 냇물아. 그 다음 갑니다. 푸른 벌판을. 우선은 잘 모르겠어도 선생님 넘어갈 거예요. 왜냐면 하면서 되니까. 푸른 벌판을. 한 번 더. 푸른 벌판을. 음정 들어요. 푸른 벌판을. 시작. 푸른 벌판을. 시작. 푸른 벌판을. 자, 그럼 두 번째 단 들어봐요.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이게 되게 어려워요. <laughs> 숨 많이 쉬고. 오히려 선생님보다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어요. 왜냐면 목소리에 힘이 있고 건강하니까. 건강한 사람이 노래 잘해요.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시작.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자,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연결합니다. 하나, 둘, 시작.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한 번 더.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됐어요. 아, 힘들어. <laughs> 선생님이 힘드네. 이게 치고 나가는 이게 어려워요. 자, 1절 가사 읽을게요. 5월은 푸르구나. 시작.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그러니까 어린이들을 위한 노래예요. 자, 5월은 푸르구나 리듬 들으세요. 5월은 푸르구나. 5월은 푸르구나. 시작. 5월은 푸르구나. 자, 음정 들어요. 한 번 더. 5월은 푸르구나. 시작. 5월은 푸르구나. 됐어요. 한 번 더. 시작. 5월은 푸르구나. 선생님이 오라고 부른다고 여러분이 오 이렇게 부르면 안 돼요. 여러분은 선생님은 고음을 내는 연습을 많이 해서 아 이렇게 되지만 여러분은 5월은 이렇게 불러야 돼요. <laughs> 시작. 5월은 푸르구나. 그 다음 우리들은 잘한다.
잘한다. 우리들은 잘한다. 시작. 우리들은 잘한다. 자, 음정 들으세요. 자, 해볼까요? 우리들은 잘한다. 란이 음정이 두 개라서 란 아니고 란, 란. <laughs> 할 수 있으려나? 자, 시작. 우리들은 잘한다. 시작. 우리들은 잘한다. 잘 쫓아오면 돼요. 음정은 쫓아가려고 하면 다 만들어져요. 우리들은 잘한다. 시작. 아, 우리들은 잘한다. 오케이. 그럼 두 개 연결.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잘한다. 시작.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잘한다. 오케이. 됐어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시작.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잘한다. 자, 넘어갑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이거 5월 5일날 불러야 되는데 여러분 부를 수 있겠어요? <laughs> 지났나? 아, 맞아. <laughs> 오늘은 어린이날. 오늘은 어린이날. 해볼까요? 시작. 오늘은 어린이날. 자, 음정 들어봐요. 도약이 많아요. 도약은 점핑이 많다는 거예요. 따라라라라라 이게 아니라 빰빰빰빰 이렇게 점핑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어린이날 이렇게 되거든요. 한 번 더. 다 같이 갑니다. 시작. 오늘은 어린이날. 시작. 오늘은 어린이날. 한 번 더. 시작. 오늘은 어린이날. 자, 우리들 세상 리듬 갑니다. 우리들 세상. 시작. 우리들 세상. 오케이. 자, 음정. 우리들 세상. 시작. 우리들 세상. 한 번 더. 우리들 세상. 오케이. 자, 오늘은 어린이날부터 연결할게요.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시작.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한 번 더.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오케이. 자, 5월은 푸르구나부터 한번 연결할게요. 5월은 푸르구나. 시작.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됐습니다. 자, 한 번 더 연습할게요. 하나, 둘, 시작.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오케이, 처음부터 갑시다. 잠깐만요. 창문 좀 닫을게요. 자, 해봅시다. 처음부터. 기억나죠? 전주. 시작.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라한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오케이. 자, 생각보다 이게 박자가 빨라서 금방 끝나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하나, 둘, 시작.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오케이. 자, 마지막 세 번째 연습입니다. 하나, 둘, 시작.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됐습니다. 자, 세 번째 연습 다 했어요. 자, 2절 가야죠. 한 단. 우리가 잘하면 나라의 일꾼. 자, 우리가 잘하면 나라의 일꾼. 시작. 우리가 잘하면 나라의 일꾼. 오케이, 두 번째 단. 손잡고 나가자 서로 정답게. 시작. 손잡고 나가자 서로 정답게.
자, 그 다음 5월은 푸르구나 똑같아. 자, 가자. 시작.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계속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오케이. 노래가 아주 옛날틱하죠? <laughs> 원래 그래요. 우리나라의 그 초반에 작곡된 곡들이랑 이런 곡들도 근데 부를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곡이 부르기가 훨씬 어려워요. 어린이들을 위한 노래를 작곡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교과서에서 이런 것들을 선택해 놨어요. 여러분이 알아야 되긴 해요. 자, 음원 올려줄 테니까 1절, 2절 5번씩 연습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